마태복음의 족보는 아브라함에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으로 내려가는 하향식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는 혈통을 통해 이스라엘을 다스리실 왕으로서 오신 예수님, 그래서 왕의 계보를 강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에 반해 누가복음은 반대로 요셉의 아들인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으로 거꾸로 올라가는 상향식 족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누가는 이렇게 해서 예수님이 완전한 하나님의 아들임과 동시에 완전한 인간으로서 이 땅에 오셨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누가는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이 누가복음의 독자인 이방인들까지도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온 인류의 메시아인 예수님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단지 요셉의 아들로만 알았습니다. 오늘 본문 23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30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아멘. 이렇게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예수님은 요셉의 아들로서 족보에는 기록되어 있지만 엄연히 따지자면은 요셉과는 혈연적으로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남자를 알지 못하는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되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가 밝히고 있는 족보의 끝은 하나님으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38절 마지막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라. 아멘. 유대인들이 그들이 그토록 바라고 기다렸던 메시아가 약속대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배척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인류의 메시아, 자신들을 구원할 메시아로 본 것이 아니라 단순하게 요셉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 편협한 시선을 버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그저 인간의 몸으로 온 인간의 아들인 요셉의 아들이라고 여겼기 때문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단순히 요셉의 아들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하나님의 아들, 곧 구주가 되십니다. 이러한 믿음을 끝까지 소유하시는 우리 영가족들 되시길 바랍니다.
서두에서도 잠깐 언급했듯이 누가는 예수님에서부터 시작해서 창조주이신 하나님까지 올라가는 상향식 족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누가는 이를 통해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예수님이 유대인뿐만 아니라 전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실 메시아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한 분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사랑하는 영가족 여러분, 예수님은 사람의 아들이지만 동시에 하나님께 기원을 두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기도 합니다. 완전한 중보자이신 예수님으로 인해 아무런 소망이 없던 죄인들에게 구원의 문이 열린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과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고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균형이 중요합니다. 신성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도 중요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인성, 사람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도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말씀 안에서 균형을 잘 유지하시는 우리 영가족들 되시기 바라고, 그 어느 쪽으로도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우리 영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한쪽으로만 너무 치우치게 되면 그것이 바로 이단이 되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영가족 여러분, 누가복음은 오늘 족보를 통하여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오늘 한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깊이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 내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최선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영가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묵상하면서 그 사랑 앞에 깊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영가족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들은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